말해봐. 어때?
빨리 같이 살고 싶어.
<laughs> 안 돼.
아, 오늘, 아, 오늘 진짜 전체, 오늘 하루 종일 일이 좀 손에 안 잡히는 거야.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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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아, 이게, 그게 신경이 쓰여가지고.
음.
아, 참.
긴장되고 좀 설레고.
새 가족이 생기는 거니까, 아, 되게 막 설레고 막 그랬어. 그래서 오늘 열심히 기사 안 썼어. 음.
입양 홍보 글에 있던 사진보다 오늘 보내준 사진이 너무 예쁜 거야.
어, 너무 예쁘지?
귀여워. 친구랑 같이 상경한 거 너무 귀여워.
아, 김제에서 오는 거 힘들었겠다, 근데 진짜.
어...
아, 예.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거기 지금 베란다에 가서 나오지도 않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직 낯설어가지고, 낯설어가지고.
애기 어디 도망가? 애기야.
굉장히 소심해.
예.
아, 아직 겁이,
예. 저거 봐.
아이고, 낯설어, 낯설어.
나가지 마.
무서워. 아이고, 무서워
어, 아직 낯설어서.
나가지 마.
죽겠어.
집에 가야지.
갈 거야, 이제 너.
꼬리 누운 거 봐, 어떡해.
어, 낯설어가지고.
애기야, 집에 가자. 무서웠다. 친구가 어, 아, 얘가 소라구나.
어? 나와, 나오니까 또 같이 있었다고.
어머, 쟤 좀 봐. 어,
어디 있었어?
친구 나왔다.
안녕.
응가하고 나니까 다 척척 붙어가지고 지금 괜찮을 거예요, 이제.
음, 털이 길어서 그런가?
닦아서.
음.
근데 되게 그거예요.
아이고, 무서워, 무서워 죽겠어.
그러게.
굉장히 환경에 낯설어요.
아이고, 무서워, 어떡해.
이 아니라 이 년 됐대요.
어,
이 년.
애기 안녕.
근데 애들이 확실히 좀 가엽게 그렇게 한 애들이라 기가 없는 것 같아.
네. 그렇죠. 음, 맞아.
너무, 너무 가엾어.
거기서 맨날 눈치 보고 막 그래서.
예. 기가 더 없는 것 같아, 쟤는.
음.
덩치는 큰데. 어, 얘
그렇죠.
도망가요.
용감한데?
음,
도망가. 사람한테 막 도망가.
좋아? 좋아. 아, 집에 가야 돼.
가, 이제. 가서 편히 살아.
음.
내가 우리한테는 모른 척하더니 그 희한한 놈이네 저거.
<laughs>
얘도 젊고 이쁜 사람을 좋아하는 거야.
아이고, 아니에요.
어, 우리한테는 저렇게 지가 저렇게 신, 어, 신호 보내고 그러지도 않았어요. 꼭 애기처럼 수첩도 다 있더라고요.
집에 가자. <laughs> 집에 가서 맘마도 맛있는 거 먹고.
웃긴다, 얘.
얘 너무 삐쩍 말랐다.
얘야. 얘야.
그러니까 저놈이 희한한 놈이네. 참나.
되게 웃긴다.
그러니까 와, 희한한 놈이네 이거.
되게 웃긴다. 얘 웃긴다. 얘 웃긴다.
그러니까
어머머머.
이게 희한한 놈이네.
지 눈에도 이쁘게 보이나 봐.
어?
지 눈에 이쁘게 보이나 봐.
<laughs>
희한한 놈이네 뭐.
언니는 좋은 사람이야, 괜찮아.
진짜 삐쩍 말랐어.
호슬아, 괜찮아, 괜찮아. 어이구, 무서워요. 어이구, 무서워요. 일로 내려와야 되는데요.
내려, 내려, 내려봐.
아이고, <laughs> 못 살겠어. 호슬아!
찍어줄까?
찍고 있어. 예뻐. 보세. 괜찮아, 괜찮아.
포슬아,
귀여워. 호세. 너 눈이 안 보여서 미용을 빨리 해야 되겠다. 호세. 일단 하나는 해결됐어.
너 밥 먹는 거?
응. 배 많이 고팠지. 아침도 안 먹고 왔나. 갑자기 너무 많이 먹으면 미안하니까 더 안 줘. 내 얼굴. <laughs> 뭐가 좋아, 뭐가 좋아. 뭐가 좋아.
아이고.
어, 뭐야. 했는데, 애기야.
애기 우리 셋이서 이제 행복하게 살자, 알았지? 아이고, 널 누가 이렇게 예쁜데 누가 널 버리니?
그니까 말이야, 이렇게 착한데.
길에서 태어났을 수도 있지.
그치. 애기, 애기도 젤리가 핑크랑 섞여있네. 털이랑 똑같네. 졸고 있지? 아, 귀여워. 이거 예뻐. 잘생겼네, 세상에. 왜 이렇게 잘생긴 자식이 어딨어. 오. 오.